안녕하세요. 지안사우루스 티비입니다. 오늘은 지안사우루스가 레고 블럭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본다고 하죠. 자, 아까 전에 만든 레고 블럭은 다 해체해서 다시 만들어 보겠다고 합니다.
이거는 하, 합체 동화 같은데요? 아츄.
그래요. 네, 좋습니다. 자, 다 빼본 다음에 한번 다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뿅!
볼게요. 어디야, 사, 사다리가?
자, 이제 해체 완료했고요.
해줬어.
예, 사다리, 어, 사다리 주워줄게요. 사다리가 어디 갔을까? 아, 요 밑에 떨어졌구나. 자, 됐습니다. 다 주웠고요.
이, 이게 어디야, 엄마?
그 사다리 밑에다 한번 꽂아볼게요.
어디야? 여기야?
네, 좋아요. 야무지게 손끝에 힘을 꽉 주고요. 어, 좋아요. 사다리 먼저. 자, 이제 우리 지안사우루스가 생각하는 지안이가 만들고 싶은 곳에 만드세요.
어디야, 이거?
지안사.
여기야?
예, 좋아요.
여기? 이건 어디야? 여기야?
좋아요. 자유롭게 만들고 싶은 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건 어디야, 이거? 이건 어디야?
네 마음대로 만들어.
여, 여기야?
어, 그렇게 딱 붙여도 되고요. 좋아요.
자, 여, 여기고.
자, 이제 다 완성되면은 그때 또 다시 만나보기로 해보죠. 뿅뿅뿅 뿅! 눌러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야?
네.
이거?
좋아요.
넣고.
좋아요. 구독 꾹꾹.
하나밖에 없네?
음, 좋아요.
이거 어디야? 여기야? 여기?
음, 거기에다 넣어도 좋죠.
이건 어디야?
<laughs> 대저택 꼭대기층인가 봐요. 맨 꼭대기층이 아닐까요?
야, 여기야.
그렇죠.
여긴가? 여긴가? 여기야, 엄마?
네.
틀렸어. 뜬, 뜬, 이거, 이거, 이거 틀렸어, 엄청.
<laughs> 네.
어.
드디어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지안사우루스가 만든 지안사우루스의 레고 블럭. 짜자잔.
이거야, 엄마?
네, 맞습니다. 자, 어때요?
우와.
와, 우리 지안사우루스가 만든 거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집 같은데 엄청, 내, 잘 만들었고 내가 음, 내가 이렇게 높게 만들었어요.
아, 그랬어요? 자, 그래요. 여기 이 높은 거는 꼭 뭐 같아요?
화산.
화산이요.
아, 허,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아, 허리가 많이 아팠어요? 네, 이것으로 우리 지안사우루스 티비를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많이 눌러주세요.